이 지금 비밀을 취급하고 국가체제 수호를 하는 최전선에 있는 국가정보기관에서 지금 내부적으로 이런 승진 문제 가지고 지금 어제 그저께부터 국가정보원 내부의 그 1급 국장, 부서장 자리의 그 인사 변동과 관련해서 갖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그 언론에서 나오기 전에 이미 취재를 해서 알고 있었습니다만은 그 좀 창피스러운 얘기라서 얘기를 안 하고 좀 입을 삼가려고 했는데, 지금 동아일보를 필두로 해서 뭐 시사저널까지 온갖 데 연합뉴스 뭐 이런 데서도 이 국가정보원 관련된 소식을요, 그야말로 경쟁하듯이 지금 보도를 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국민 여러분들께 잘못 호도되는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잡아야 되겠어서 제가 보다 더 심층 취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취재한 결과를 좀 국민 여러분들께 또 애청자 여러분들께 우선 보고 형식으로 드리고요. 또 언론에 나와 있는 얘기는 보시고 제가 후반부에 따로 좀 평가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취재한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 이번 사태는요, 김규현 현 국가정보원장이나 A씨의 문제라기보다는 김대중 이후에 노무현, 문재인까지 뿌리 깊게 박혀있는 뭐다? 종자들, 지역주의에 기생하던 이 문재인 찌꺼기들에 의한 내부 모반이요 이간책이다. 즉 이건 뭐냐? 한마디로 차도살인을 하는 계략이다 이거죠. 차도살인이 뭡니까? 칼을 빌려다가 사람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손으로 죽이는 게 아니라 남의 칼을 빌려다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근본 문제가요, 김규현 원장의 무능함, 또 A씨라고 하는 그 김규현 원장의 측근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개인적인 일탈로 몰아갈 일이 아니라 김대중이 누구예요? 대통령이라고 했지만 우리나라의 간첩이었습니다. 미국에게 돈 받고 일본에서 돈 받고 북한에서 돈 받아 먹었던 3중, 4중의 아주 악독하고 악독한 그런 간첩이 바로 김대중이었는데, 그 김대중이가 대통령이 됨으로 인해서 국가안전기획부가 국가정보원으로 변신을 하면서 그 당시에 580명이나 넘는 우리의 정예 요원들이 강제로 퇴직을 당했던 그런 일이 벌어졌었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시작된 이 씨앗들, 종자 주의에 의해서 또 이것들이 특정 지역, 지역주의의 이기적인 그 생각에 똘똘 묻혔던 자들이 지금 3급, 2급 자리에 올라가는 그런 나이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게 지나간 5년 동안에 문재인 종북 종중 정권의 그 찌끄러기들, 쓰레기들이 남아 있었는데 그 쓰레기들이 내부적인 모반을 해서 이간책을 벌였다. 이렇게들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김규현이라고 하는 이 국정원장이에요. 이 국정원장으로 오신 분이 이 어정쩡하고 흐리멍텅한 이 지휘 행태가 이런 좌파나 파벌주의나 무능력자, 기회주의자들의 조직적인 반란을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정확한 평가일 것입니다. 지금 일각의 언론에서는 정통 외교관 출신의 김규현 국가정보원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사람 외교부에 근무한 건 맞지만 외교관이 되려고 하면, 정통 외교관이 되려고 하면 그 꽃은 뭐냐면 대사입니다. Ambassador. 근데 이분은요, 단 한 번도 대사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외교부에서 나오는 얘기는 해외 가서 대사라는 게 뭡니까? 그 앞에 특명 전권이란 말이 지금 생략돼 있죠. 그럼 그 나라에 파견이 되어서 이 나라의 대통령을 대신해서 그 나라와 함께 이 좋은 관계를 맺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양국 간의 선린 우호 발전 관계가 되도록 조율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직업이 외교관이에요. 그게 대사인데요. 이 김규현 씨는요, 정통 외교관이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왜? 단 한 번도 대사로 자기가 지원한 적도 없고 또 대사를 한 경력도 없어요. 그냥 데스크워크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이 혀 속에서 입안에서 노란 이 혀 가지고 연필이나 볼펜 갖고 이 쓰는 거 있죠. 그거가 진짜 외교다라고 생각했던, 평생을 그렇게 했던 사람이. 그래서 외교부 내에서도 졸장부 중에 졸장부였다. 새가슴 중에 새가슴이다. 쫄보 중에 쫄보다. 이런 평가를 듣는 사람인데 왜 이분이 국가정보기관의 수장으로 왔을까요? 알다가도 모르겠죠. 지금 다른 곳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김규현 씨가 사실은 문재인과 더 가깝다. 윤석열 대통령보다는. 이런 얘기까지 지금 제3자로부터 지금 얘기들이 들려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제가 취재한 내용은요. 이 내부에서 이런 그 반란 세력의 앞잡이로 그 모반의 중심에 누가 있는가 봤더니 1차장으로 있는 권춘택 씨예요. 그러니까 이 권춘택 씨가 적극적으로 여기 지금 나섰고 또 이전에 이 국가정보기관을 망치었던 가장 그 크나큰 탐관오리, 무능력자였던 원세훈이라는 원장이 있었는데 그 시절에 원세훈의 비서실장을 하면서 호가호위했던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지금 현재 국가정보원장에 지금 특보로 가 있어요. 물론 당연히 여기서도 육사 출신이겠죠. 이름이 김땡땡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 김땡땡 말고 또 홍땡땡이라고는 또 다른 육사 후배 둘이가 지금 국가정보원의 그 원장 특별보좌관 특보로 들어가서 이 사람들이 외부 인맥을 활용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눈과 귀를 혼란하게 만드는, 눈과 귀를 가리는 그런 모사꾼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게 지금 저희 취재망에서 지금 들어온 이야기들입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로는요. 이 국가정보원 내에 있는 이 당연히 이 본연의 일에 충실해야 될 사람들이요. 언론계, 정치권과 결탁을 해서 자신들만의 출세 및 이익 카르텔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이익 카르텔을 보호하기 위해서 국정원 내부의 인사 보안조차도 그냥 누설해버리는 이런 일이 지금 언론사를 통해서 드러났는데, 이거야말로 진짜 보안 누설이고 지득한 직무상의 비밀을 외부에 누출한 거니까 이거야말로 잡아다가 아주 그냥 주리를 틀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김규현 원장이 이런 식으로 국정원 내부의 인사 보안을 누설한 자들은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아주 엄하게 처벌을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그 중심에 김규현을 날려보내고 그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하는 권춘택 1차장이 있고, 또 그와 함께 무슨 해외 무슨 전문가랍시고 이렇게 또 지들이 거들먹거리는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 이런 친구들이 지금 이 A씨를 갖다 지금 몰아내기 위해서 지금 내부적으로 지금 모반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진짜 보안 누설입니다. 이런 거를 벌을 안 주고 이런 자들을 갖다가 파직을 안 시키면요, 이 나라가 정상이라는 나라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다섯 번째로는요, 윤석열 대통령은 어리석게 속아 넘어가는 이런 행태를 보이면 안 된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이것은요, 현재 지금 대통령이 자신이 인사권자로서 인사를 했어요. 재가를 했다고. 그런데 와서 일단 번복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대통령도 오히려 지금의 이 상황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서 국정원 내부를 대청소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숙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있는 국가정보원을 완전히 때려 부셔버려서라도 정보기관이 환골탈태할 수 있도록 이거를 재탄생시켜야 돼요. 지금처럼 하는 건요, 이게 비밀 첩보 공작 업무하고는 너무나 먼 동사무소 이하의 수준으로 좀 전락해버렸으니까 지금과 같은 조직으로 둬서는요, 사려먹는 짐승 새끼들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계속 둬서는 안 되겠죠. 다음에 여섯 번째로서는 대통령과 주요 보직에 있는 분들은요, 국정원의 완전 해체 및 새로운 비밀 첩보 공작기관이 선진화될 수 있도록 새로운 창설을 위한 범정부적인 TF 구성이 절실하다. 지금 하지 않으면 두 번 다시 이럴 기회가 없다. 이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다음에 일곱 번째로 이 정말 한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국정원에 근무하고 있는 직원이 제가 지금 몇 명인지 밝힐 수는 없습니다만은 모든 직원, 전 직원들에 대한 거짓말 탐지기 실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부에서 암약하고 있는 내부의 두더지, 내부의 박쥐들, 즉 간첩들을 빨리 색출을 해서 국가 비밀 정보기관이 새롭게 재창설되도록 해야 되는데, 지나간 1년 동안 김규현 씨가 이런 걸 전혀 못했어요. 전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여덟 번째 되겠네요. 김규현 원장이니 뭐 A씨니 하고 이런 그 개인의 초점을 맞추는 이런 행동들은요, 한마디로 구상유치입니다. 입에서 젖비린내 나는 갓난 어린아이들이 하고 있는 아주 유치한 장난에 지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 또 강조를 드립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보직을 유보시키고 지금 대기 발령낸 1급들을 제자리에 돌려놓으시고 김규현 국가정보원장의 책임을 물어서 즉각 해임을 하고, 또 새로운 비밀 첩보 공작기관으로 변신할 수 있게끔 다 때려 부시고 새로 만드는 창설 TF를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일단은 이상이 제가 취재한 결과입니다. 그러면 언론에 이 여성 기자분이에요. 여성 기자분인데 도대체가 뭘 해가지고 이렇게 국정원 안에다 빨대를 꽂았나 모르겠는데 이 언론사 구도를 보니까 이 여성 기자분 위에 중견 간부 이상에 있는 보직의 그 언론인이 국정원 내부에 지금 빨대가 있어요. 국정원 내부에 협조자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국정원 역사상 최초로 있었던 이 인사 번복이 된 이런 파문 내용을 글자 하나 안 빠지게 지금 퍼나르고 있어요. 그러면 국민 여러분, 이 비밀 속에서 활동하고 무엇보다도 이 보안을 강조하는 국가정보기관에서 내부에서 벌어진 이 인사 문제를 가지고 전횡이다 뭐다 해가지고 지금 뭐 탄원서를 냈다, 뭐 대통령한테 뭐 따로 뭐 얘기를 갖다가 진정을 했다는 둥, 이게 도대체가 말이에요, 막걸리예요. 응? 그리고 뭐 인사 불만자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 취재해 본 결과 이 A씨라고 하는 사람은요, 문재인 정권 시절에 대단히 많은 탄압을 받았던, 즉 적폐청산이 되어서 매우 힘든 시기를 보냈던 바로 그런 우리 후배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김규현 원장과 함께 이 국가정보원을 개혁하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자, 거기에서 밀려났던 문재인 정권 시절에 남아있던 그 찌꺼기들, 그 쓰레기들이 주로 호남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반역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A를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거기에 또 뭐 전문성을 들어서 이 1차장하고는 권춘택 차장까지 지금 합세를 해서 이렇게 되는 게 보니까 지금 이번에 미국, 일본에 파견된 거점장, 저 정무공사 직위에 아마도 이 A씨하고 관계된 사람들이 나갔는데, 우리가 해외 파트에서 전문성 얘기하거든요. 전문성 얘기하는데 제가 과거에 워싱턴에 한 1년여 제가 나가 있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가서 아는 게 있습니다. 두 가지 사실인데요. 한 가지 사실은 과거 중앙정보부 때부터 시작해서 뭐 안전기획부 뭐 세월을 거쳐오더라도 미국 지역에 나가 있는 우리 파견된 요원들이 영어가 썩 유창하지 못하다. 영어가 지금 애들 젊은 애들 하는 식으로 얘기하면 굉장히 저급의 하층급의 아주 저열한 수준이다. 이걸 제가 그때 처음 알았고요. 두 번째는 대한민국 언론사에서 나간 특파원들이요, 영어가 안 됩니다.
영어가 안 돼. 그 단적으로 어디서 볼 수 있냐면 백악관에서 그 브리핑룸에서 백악관 그 보좌관들이 설명을 해요. 그러면 그 브리핑룸에 한 달에 몇 번, 분기에 몇 번, 반년에 몇 번, 1년에 몇 번 이렇게 가야 돼요. 가서 직접 백악관 스태프들하고 이야기하고 질문하고 또 거기서 확인하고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 언론사 기자는요, 신문사, 방송사 통틀어서 단 한 명도 거기에 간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왜? 영어가 안 되는데 다른 신비한 재주가 있는 거죠. 언론사도 뭐다? 비비는 거죠. 공무원들처럼. 손금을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실력을 갖고 미국 워싱턴에 가서 미국 대통령 보좌진들하고 얘기를 하려니까 들리겠어요? 안 들리겠어요? 그리고 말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안 나오죠. 언론사 내부에서 사장님들, 회장님들한테 빠다치라는 건 잘해도 외부의 공개석상에 가지고 당당하게 퍼블릭 스피치를 한다거나 질문을 한다거나 그만한 실력이 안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언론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게 없다는 걸 알고 제가 그때도 대통령 행사를 했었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의 민낯입니다. 워싱턴에 가서 파견된 사람들은 타 부서에서도 오니까 영어 잘할 줄로 알았거든요. 아니더라고요. 제가 대통령 행사를 하면서 각 부서에서 나온 사람들하고 이렇게 같이 동반해서 일도 해보고 이러는 과정에서 제가 그때 참 깨달았던 게, 야, 이거 정말 큰일이구나. 우리도 부족하고 참 보잘것없는데 타 부서에서 나온 사람들도 요 모양인데 그게 제일 잘난 놈들 나왔다니까 미국 워싱턴 DC인데 거기에 나와 있는 인간들의 수준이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나가 있는 외교관들이나 언론인들은 수준이 어떻겠어요? 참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요. 지금 국가정보원에서 지금 1급짜리, 그러니까 1급이면 우리가 9급부터 따졌을 때 최상위의 자리고, 이름 자체도 관리관입니다. 관리관. 그런데 이 관리관에 보임되는 이 자리에서 이와 같이 무슨 사사로운 관계로 해서 뭐 지들끼리 전횡을 해서 다 해 먹었다는 식으로 이렇게 투서가 들어가고 진정서가 들어갔는데 도대체가요, 국가정보기관이라는 곳에서 해야 될 일은 뭐죠?
국가 이익을 지켜내야죠. 국가 체제를 수호해야 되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내 목숨과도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최전선에 나가서 위국 헌신해야 되는 게 정보기관 아닙니까? 그런데 어느 나라 정보기관이 이렇게 내부에서 자리싸움을 하고 언론사에다가 흘려서 비밀을 누설하고 이렇게 하는 데가 어디가 있습니까? 저도 최근에 겪고 있지만 국가정보원의 제일 높으신 분이 국가정보원장인데요. 김기현 국정원장이 저를 제가 살고 있는 동네 경찰서에다가 고발장을 제출했어요. 왜? 전현직 원장 차장들에 대한 비난을 했다고? 그러니까 건방지다 이거죠. 근데 거꾸로 미국의 CIA, 미 중앙정보국장이나 FBI, 미 연방수사국장이 퇴직한 고참 베테랑 수사관이나 공작관에 대해서 자기들 좀 비아냥하고 일 못한다고 나무랐다고 해서 그거를 법원이나 경찰에 고발하면요, 이게 해외 토픽감입니다. 마치 사람이 개를 물어서 죽였다는 듯한 이런 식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일을 저도 지금 겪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이런 식으로 인사 전횡이다 뭐다 해갖고 얘기가 나왔는데 며칠을 고민해서 이 얘기를 내가 하고 있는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에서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너무 너무 창피하고 추악한 지경에 이른 거예요. 어떻게 내부에서 벌어진 비밀 기관 안에서의 일들이 언론사 그 여기자 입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나가요. 물론 실제는 그게 아니겠죠. 여기자가 아니라 내부의 그 윗직급에 또 다른 빨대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 보면요, 너무나 상세하게 이런 보도를 하고 있는데 내부의 인사인가 봐요. 내부의 인사인데 직원들의 공감을 얻지 못하는 개혁 시도는 실패한 것. 또 공정과 상식이 인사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뭐 퇴직이 됐든 현직이 됐든 간에요. 한마디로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 웃기는 개소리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성립할 수 없는 불가능한 소리예요. 헛소리입니다. 아니, 언제 인사가 공정과 상식이 적용이 됐습니까? 언제 인사가 능력과 헌신한 그 애국 충성심에 따라서 인사가 진행된 게 있었나요? 없어요. 이런 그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오랜 세월 같이 일을 했던 우리 또 유능한 우리 공작관 선배가 계신데 그분이 아주 한마디로 정리를 해버렸어요. 해체하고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
누더기를 지나서 완전히 걸레가 되었다. 간첩을 잡아야 되는 국가정보원이 정상화를 하는 과정에서 이걸 못하고 내부에서 이 인사 하나 제대로 못해서 내부에서 이렇게 충돌이 나고 모반을 일으키고 서로 세력 간에 음해하고 이 싸그리 말이죠. 다 털어가지고 용광로 집어넣어야 돼. 이런 것들은요. 밥을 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일 안 하고 인사, 보직, 승진 이런 거 갖고 지금 이 헛소리하고 헛짓하고 있는 이런 자들을 과연 밥을 줘야 되겠습니까? 지위와 막론하고 이번에 국가정보원장부터 해가지고 싸그리 그냥 그러면 차장까지 국장까지 다 날려버리고 봉고파직시키고 연금도 그냥 다 뺏어버리기 바라요. 어떻게 말이죠? 간첩을 잡아야 되는 국가정보원에서 이따위 짓을 하고 지금 놀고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뭐 대통령실 등등 다니면서 흘리고 하는 여권의 뭐 핵심 관계자, 고위 관계자들, 여러분들이 언제부터 이렇게 핵심 관계자고 고위 관계자입니까? 제발요, 그 입을 다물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뭐 엄중 조사 중이고 뭐 국정원장 진퇴는 논할 단계가 아니다. 이미 다 잘라놓고서 무슨 소리를 하고서 또. 어? 그리고 뭐 국정원 관계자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국민 여러분, 이런 식의 언론 보도에 이 호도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시아투데이에 와서 현장을 취재한 얘기를 지금 국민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직보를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매우 중요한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정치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가치와 시장경제, 자유시장경제를 우리가 신봉하고 해야 되겠지만, 이 지금 비밀을 취급하고 국가체제 수호를 하는 최전선에 있는 국가정보기관에서 지금 내부적으로 이런 승진 문제 가지고 언론사에다가 갖다가 날러요. 이런 자들은 잡아서 정말로 파면을 시키는 것보다 더 심한 벌을 줘야 되겠죠. 파면보다도.